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오늘의 코인채 주종목 온톨로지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은 아는 만큼 벌 수 있는 이 커플링 현상으로 수익 내는 비법과 이 특급 호재로 여러분의 통장 달달하게 할 종목들 알려드리는 영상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저처럼 이 정보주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실전 매매 내역과 간략한 시황 브리핑 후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마이너스 계좌 보시면서 요즘 장이 안 좋아서 그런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지금 누군가에게는 이런 장을 오히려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저희에게 정말 선물 같은 한 주였는데요. 첫 번째 종목은 마스크 네트워크, 제가 3월 14일에 4,150원에서 4,300원 사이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현재 기준 100% 가까이 수익 중이고요. 또 다른 한 종목 스택스, 이 스택스 정말 영상에서 계속해서 대놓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종목 또한 3월 14일 1,020원에서 1,100원 사이 진입 타점 잡아드리고 이 종목 또한 현재 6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시장의 흐름 먼저 파악해야 하고 이 고래나 세력들이 사용하는 업계에서 암암리에 도는 이 특급 정보, 비공식 호재를 알게 되면은 무조건 이렇게 수익 난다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많은 개미 투자자분들이 한동안 이어진 조정장 속에서 또다시 고점에 가까운 지점에 물리셔서 이 대응 방법을 고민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같은 장에서는 이 마이너스가 심한 계좌라면은 물타기 무조건 하셔야 하는 시점이고요. 그동안 혹시 코인을 떠났다가 다시 비트코인도 오르고 다시 시작하시려는 상황이라면은 조정 국면에서 이 신규 진입을 노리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신규 진입할 종목은 도대체 무엇을 바탕으로 선정하냐? 이 정답은 이 정보입니다. 네이버나 텔레그램에서 얻는 그런 모두가 다 아는 정보 말고 업계 사람들만 암암리에 아는 히든 루트를 통해서 이 비공식적으로 입수하는 정말로 이렇게 돈이 되는 이 진짜 정보, 이 정보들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합니다. 여러분, MM이라고 아시나요? 마켓 메이커, 즉 시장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 오직 업계 사람들만 아는 히든 루트 통해서 입수하는 아직 세상에 내보내지 않은 이 특급 호재 정보들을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이 좋은 타점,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도 타점까지 제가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께 스택스, 마스크 네트워크의 급등 타점뿐만 아니라 이렇게 매일매일 나오는 급등 단타 정보까지 함께 공유해드리는 이 카톡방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톡방에 아래 전화번호 010-7681-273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영상 끝나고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시황 지금부터 간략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3월 23일 FOMC 발표를 앞두고 특별히 그 전에 주목해야 할 만한 경제 지표는 없습니다. 현재 FOMC의 발표를 기다리면서 이번 주는 증시보다는 코인 시장의 정세적 흐름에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현재 코인 시장의 재밌는 관전 포인트 세 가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미증시는 UBS와 CS의 합병 안도감으로 일제히 소폭 반등을 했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동안 너무 반등을 많이 해서 조정으로 해석해 볼 수도 있고, 이 나스닥과의 디커플링 현상에 대한 관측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가운데 흥미로운 사실은 지금 이러한 사실이 이전 강세장, 즉 불장의 초입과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다는 점이에요. 두 번째로 이더리움 상하이 하드포크 날짜가 이 4월 12일로 확정이 된 가운데 국내 시간 기준 오후 7시 27분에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발표할 예정인데요. 당초 예정되었던 3월 말이 아닌 4월 달로 연기가 됨으로써 현재 관련 있는 종목들, 레이어 1 코인들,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 코인들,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지 기타 등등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이 종목들의 차트 시나리오가 이번 주 예정된 FOMC 등 큰 일정들의 영향을 받아 변화될 수 있는데, 그런데 제가 누누이 항상 말씀드리죠. 주식이든 코인이든 무조건 선반영된다. 혹시나 지금 이 소식을 이제서야 듣고 관련주를 사신다면은 종목 선정에 신중하셔야 합니다. 이미 이 세력들은 이 대중들이 이 확신을 가지기 전에 매체의 관심 및 이슈화 시켜두고 많이들 매도를 하고 이미 떠난 상황입니다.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이 이미 세력들이 털고 나왔는지 궁금하시다면은 아래의 전화번호 010-7681-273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종목 진단 무료로 해드릴 테니 필히 받아보세요. 세 번째로는 이 중국 시장과 중국의 코인들의 역습인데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조셉 영이 이번 비트코인 랠리는 아시아가 주도한 게 아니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사실 현재 지금 기점 이 한국과 중국의 거래량이 매우 적은 편이었다는 거예요. 한국의 경우는 지난 8개월간 거래량이 60%가 감소를 했고, 중국의 경우는 중국 정부가 이제 코인 시장을 개방해가고 있는 단계다 보니 아직 서로 이 눈치 싸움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아직 이렇게 눈치 싸움 중인데 코인 시장은 1월부터 회복세를 띈 순환 랠리가 나와주고 있고, 거기엔 이렇게 중국 코인들이 항상 대거 포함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만약 아시아 시장이 제대로 깨어나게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 안에는 굉장히 큰 변혁이 일어날 것이고, 그 선봉대엔 이 홍콩 시장의 라이센스를 목전에 둔 이 후오비의 저스틴 선, 그리고 시장 점유율 86% 바이낸스의 자오창펑, 그리고 이들의 배후는 중국의 수장인 시진핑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재 이러한 코인 시장 정세 인지하고 계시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마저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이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는 이 네오가 중국계 코인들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신가요? 특히나 이 네오와 블록체인을 함께 구성하고 있는 이 가스는 보시면 이렇게 차트도 비슷하게 생겼죠. 이 둘은 무조건 함께 가는 커플링 종목인데요. 이것은 애초에 가스가 네오의 지급과 네오 기반 DApp들의 사용과 보존에 사용되는 한마디로 연료처럼 사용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름도 가스로 지은 것도 같고요. 근데 이와 같은 맥락으로 이 온톨로지 또한 처음에는 네오의 DApp으로 나왔기 때문에 현재 이 온톨로지에게 네오와 가스 역할을 하는 이 온톨로지 가스, 이것과 또한 커플링 현상이 나타나는 종목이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네오와 온톨로지 그리고 가스, 온톨로지 가스가 이 서로 친인척 관계 정도로 이 커플링 현상이 함께 일어나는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나 설명이 어려웠다면 그냥 네오, 가스, 온톨로지, 온톨로지 가스는 서로 이 순환 상승 랠리가 일어나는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중요한 건 여러분, 네오가 현재 이렇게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다면 나머지 종목들의 이 상승세, 슈팅 타이밍을 잡는 것이 관건인데요. 이 네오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이 세 가지 종목 이렇게 알기만 하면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어떤 종목이 있는지 추가적으로 마지막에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정말 충격적이지만 이거 정말 엄청난 특급 호재 지금 보고 계신 거거든요. 사실상 1월부터 이 중국계 코인들이 순차적으로 이렇게 상승 랠리 나와주면서 아시다시피 네오로 이렇게 1차적으로 60% 이상의 수익을 이미 이렇게 저희 소통방 분들께는 창출시켜 드렸고요. 이분들 네오로만 시드 증식을 하신 게 아니라 저스틴선의 자식 같은 코인인 이 저스트, 스팀, 가스 등등 정말 보여드릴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중국계 코인들만으로도 1, 3월 이렇게 달달하게 보냈는데, 그런데 지금 장이 중국이나 한국이 주도한 게 아니라고, 이 아시아장이 주도한 게 아니라는 결과가 나왔고, 심지어 한국 시장은 거래량이 이 60% 넘게 감소되어 있었다는 사실. 그렇다면 우리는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해 볼 수 있죠. 현재 홍콩 시장 개방을 앞두고 있는 후오비의 저스틴 선, 시장 점유율 86%를 차지하고 있는 바이낸스의 자오창펑, 그리고 이들의 수장인 이 시진핑이 이 중국과 이 홍콩 시장, 여기에 코인 시장 개방을 추진해왔고 이제 준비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 이 버프를 받아서 엄청나게 상승 랠리가 펼쳐질 종목들이 뭐일 것 같으세요? 당연히 이 중국계 코인, 특히 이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 개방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서포트를 했던 기업들의 코인 프로젝트들이 이 중국의 눈치 싸움만 하던 이 16억 인구의 수요를 맛보게 될 거고, 이건 뭐 프리미엄 불패나 다름없죠. 여러분들 작년 11월 FTX 사태 이후로 미국과 중국이 코인시장 점유율 두고 계속해서 신경전 벌여오고 있던 사실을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올해 1월이 되자마자 중국은 NFT 거래소 국가급 거래소로 이렇게 오픈했고, 미국은 월스트리트에 EDXM이라는 새로운 거래소로 이렇게 바이낸스를 견제하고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릴 이 자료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자료예요. 바로 미국, 중국의 무역 전쟁 여파로 나온 이 수혜주 명단인데요. 중국의 주석 시진핑의 파워 대단한 거 다 알고 계시죠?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을 개방함으로써 지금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6억 명의 중국 돈이 본격적으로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 과정에서 중국의 재진출을 허가받은 코인 명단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1월부터 계속해서 중국계 코인들이 순환 급등 나와줬던 것처럼 보시면 이 목록에 네오로 이렇게 정보를 먼저 드리고 이미 저희는 이렇게 수익을 많이들 내셨죠. 보시면 이렇게 단타 진입 정확하게 기관 투자자들처럼 진행을 하면은 코인판에서 이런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자료 지금 캡처 해두시고 꼭 기억해 두셨다가 이 종목들로 꼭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당장 이번 단기 조정 마무리되고 이 17개의 종목 중에 3월에 무조건 급등 나올 종목 하나 제가 히든 루트 통해서 정보 수집해놨고요. 3월에 오를 이 종목 공유받길 원하시면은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이 코인 좋은 건 알겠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저점 매수하고 남들이 다 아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정확하게 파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다음 호재거리가 있는 뉴스인지 세력들이 팔라고 띄운 뉴스인지 구별하실 수 있어야 해요. 더 자세한 사항은 여기서 공유해드리 조금 민감한 부분이니 제가 저희 정보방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거는 언제 사서 언제 파냐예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이 말의 핵심을 파악하신다면은 절대 물리시거나 손실 복구만 기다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목록 중에 3월에 무조건 급등 스타트 끊어줄 시진핑 수혜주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수익 내실 분들은 하단에 연락처 010-7681-2733번으로 숫자 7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